치악산 국립공원 위치와 지정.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 소초면 횡성군 서원면 일대. 지정연도 1984년 12월 31일 제16번째 국립공원. 면적 약 181제곱킬로미터. 주봉, 비로봉 1288m. 치악산은 태백산맥의 한 줄기로 남쪽의 소백산과 북쪽의 오대산 사이에 위치합니다. 치악이라는 이름은 꿩의 산이라는 뜻으로 예로부터 꿩이 많이 서식했다는 전설과 혹은 신라 때 꿩과 사슴의 전설에서 유래했다고 전해집니다. 지형과 자연환경. 치악산은 경사가 급하고 계곡이 깊은 산악형 국립공원입니다. 주요 봉우리 비로봉 1288m, 향로봉 1043m, 남대봉 1182m, 입석사봉 1052m. 계곡, 구룡계곡, 성남계곡, 금대계곡 등. 폭포, 구룡폭포, 금대폭포, 관음폭포. 특히 구룡계곡은 9마리의 용이 승천하려다 8마리만 올라가고 한 마리는 못 올라가 바위가 되었다는 전설이 있는 곳으로 치악산의 대표 명소입니다. 산 전체가 단단한 화강암으로 이루어져 있어 암릉이 험준하고 능선이 날카롭지만 단풍철에는 붉게 물든 숲길이 환상적인 장관을 이룹니다. 식생과 동물, 식물 약 1200여 종. 주요 수종, 신갈나무, 졸참나무, 단풍나무, 소나무, 피나무 등. 봄에는 진달래, 철쭉이 만발하며 가을에는 단풍나무 군락이 장관을 이룹니다. 동물 멧돼지, 고라니, 청설모, 너구리 등 약 2000여 마리. 멸종위기종, 하늘다람쥐, 매, 수달 등도 서식. 사찰과 문화유적. 치악산은 불교 문화가 깊이 깃든 산으로 고찰과 암자가 산재해 있습니다. 상원사 신라 문무왕 때 창건된 사찰로 비로봉 아래 위치. 보물 제140호 상원사 동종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청동 범종 중 하나입니다. 구룡사 통일신라시대 자장율사가 창건했다는 전설이 있으며 구룡계곡 입구에 위치. 가을 단풍철에는 구룡사와 구룡폭포로 이어지는 탐방로가 치악산 최고의 단풍 명소로 손꼽힙니다.
입석사, 향로암, 관음암 등 많은 암자들이 산 곳곳에 자리 잡고 있어 산행 중 불교 문화의 숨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표 탐방 코스. 치악산은 원주 시내 접근성이 좋아 사계절 많은 등산객이 찾습니다. 대표적인 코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룡사에서 비로봉 코스, 왕복 약 대여섯 시간. 치악산 대표 등산로로 구룡 계곡의 폭포와 단풍을 따라 오르는 코스. 입석사에서 향로봉에서 비로봉 코스. 능선길로 이어져 조망이 탁월하며 상원사로 하산하는 원점 회귀형 코스 가능. 금대 계곡 코스. 계곡과 숲이 어우러진 가족형 탐방로로 여름철 피서지로 인기. 가을 단풍의 치악산. 치악산은 10월 중순에서 10월 말 단풍이 절정을 이룹니다. 비로봉 능선부터 구룡 계곡까지 붉고 노란 단풍이 물결치며 아침 안개 속에 비치는 절집과 폭포의 풍경은 한국적인 가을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특히 구룡사 단풍길은 전국의 사진작가들이 즐겨 찾는 명소로 손꼽힙니다. 관광 포인트. 구룡 계곡 단풍길, 폭포, 절벽, 단풍이 어우러진 대표 포토존. 상원사와 상원사종, 고요한 산사와 국보급 유물. 비로봉 정상, 원주시와 오대산 방면 조망이 탁월. 치악산 단풍축제, 매년 10월 원주시 주최로 열리는 대표 가을 행사. 교통 및 접근. 대중교통, 원주역 또는 원주터미널에서 구룡사 입구행 버스, 약 30분 소요. 자가용, 중앙고속도로 원주 IC에서 치악산 국립공원 구룡사 탐방지원센터, 약 20분 거리. 요약. 위치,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 횡성군. 최고봉, 비로봉 1288m. 지정, 1984년 제16호 국립공원. 특징, 계곡과 암릉, 고찰이 어우러진 산악형 국립공원. 명소, 구룡사, 상원사, 구룡계곡, 비로봉 단풍. 단풍 절정기 10월 중순에서 10월 말. 상세 설명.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와 횡성에 걸쳐 있는 높이 1288m의 산이다. 1973년에 도립공원으로 지정되었다가 1984년에 국립공원으로 승격되었다. 산 서쪽은 남한강의 지류 중에서도 섬강 유역인 반면 산 동쪽은 주천강 유역이다.
신림면 황둔마을 부근에는 자연휴양림이 있다. 지명 유래. 옛 이름은 적악산이었다. 단풍이 들면 산 전체가 붉게 변한다 하여 적악산이라 한 것이다. 그러다가 구렁이에게 잡아먹히려던 꿩을 구해준 나그네가 위험에 처하자 그 꿩이 자신을 구한 은혜를 갚아 목숨을 건졌다는 은혜 갚은 꿩 전설에 따라 치악산으로 이름이 바뀌었다고 한다. 전설에 따르면 아주 옛날 한 젊은이가 적악산의 고개를 넘어 과거 시험을 보러 가던 길에 구렁이에 잡아먹힐 위기에 빠진 꿩을 만났다. 이 젊은이는 화살을 쏘아 구렁이를 명중시켜 꿩을 구했다. 젊은이는 해가 지고 날이 어두워지자 묵을 곳을 찾던 중 산속의 기와집 한 채를 발견했다. 젊은이는 소복의 젊은 여인에게서 밥을 얻어먹고 깊은 잠에 빠졌는데 어느 순간 구렁이가 젊은이의 몸을 칭칭 감고 있었다. 구렁이는 오늘 내 남편을 당신이 화살로 죽였다. 남편의 원수를 갚기 위해 당신을 이곳으로 유인하였으니 목숨을 내놓아야 한다. 라고 말했다. 단 새벽에 빈절에 있는 종이 세 번 울리면 살 수 있다고 협박하듯이 하였는데 첩첩산중 새벽에 종을 칠 리 없었던 터라 젊은이는 포기하고 죽기를 기다렸다. 그런데 뜻밖의 새벽에 종소리가 세 번 울렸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구렁이와 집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다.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구한 젊은이는 이상히 여겨 종각으로 가보니 종 밑에서 꿩 세 마리가 머리가 깨진 채 죽어 있었다. 매우 감동한 젊은이는 꿩을 양지 바른 곳에 묻어준 다음 그 길로 과거를 포기하고 날짐승이지만 목숨으로 보은한 꿩의 영혼을 달래기 위해 그 자리에 절을 짓고 거기서 살았다. 그 절이 바로 적악산 상원사다. 이 전설에서 유래하여 적악산의 적이 꿩치로 바뀌어 치악산이 되었다고 한다. 치악산 상원사는 현재 신림면에 있다. 역사. 평구역 물을 그라 흑슈로 돌아드니 첨강은 어디 매오 티악이 여기로다. 송강정철 관동별곡. 조선시대에는 오악신앙의 하나로 동악단을 쌓고 원주, 횡성, 영월, 평창, 정선 등 인근 5개 고을 수령들이 매년 봄, 가을에 제를 올렸다.
또 많은 승려와 선비들의 수련장으로 사찰과 사적이 많다. 치악산에는 한때 76개에 달하는 크고 작은 사찰들이 있었다고 한다. 공원 면적은 182.09제곱킬로미터이고 큰골, 영원골, 입석골, 범골, 사다리골, 상원골, 신막골, 산성골 등 기암괴석과 층암절벽의 아름다운 골짜기가 있으며 비로봉, 남대봉, 매화산, 안봉, 천지봉, 투구봉, 토끼봉, 향로봉 등의 산봉과 입석대, 세존대, 신선대, 아들바위, 구룡폭포, 세렴폭포, 영원폭포 등의 명소가 산재하여 있다. 역사적 유적지로는 구룡사, 상원사 등의 절과 영원산성, 해미산성 등이 있다. 그중 동쪽 횡성군 강림면에는 태종대라는 절벽이 있는데 조선 태종이 방원이 왕이 되기 전 고려의 신하였던 원천석을 만나려 기다렸으나 고려에 대한 충절을 표방한 원천석은 만나주지 않았다는 데서 이름이 유래하였다. 5번 국도와 중앙고속도로가 치악산을 정면으로 뚫고 지나간다. 그래서 도로가 있는 구간만 국립공원에서 제척 제외하였다. 등산. 치악산 등산로는 크게 4개의 코스로 나눌 수 있는데 구룡사 방면 사다리 병창, 세렴계곡 코스, 황골 탐방지원센터에서 올라가는 코스, 부곡 탐방지원센터에서 올라가는 코스, 신림의 성남리를 통해 시작하는 능선 종주 코스 등으로 나뉜다. 사다리 병창 코스는 가파르고 험한 산행 코스로 유명한 편이다. 구룡사에서 세렴폭포까지는 쉽지만 세렴폭포에서 비로봉까지 가는 길이 상당히 힘들다. 고도가 약 500m인 세렴폭포에서 1288m인 비로봉까지 2.7km 만에 약 700m를 올라가야 한다. 처음에는 높은 계단들과 깎아내린 돌들이 나오지만 완만한 사다리 병창길을 지나면 그냥 계속 올라간다. 황골 탐방지원센터에서 오르는 길은 정상까지 왕복 약 8km의 거리이며 중간에 입석사가 있으므로 쉬어가기에 좋지만 출발 지점의 해발 고도가 400m이므로 획득 고도도 상당하다.
부곡 탐방지원센터에서 올라가는 코스는 왕복 8.5km 정도이며 나들머리의 해발고도가 500m 이상이므로 치악산 정상만을 다녀오기에는 가장 무난하다고 할 수 있고 중간에 천사봉 안전쉼터에서 쉬어가기에 좋다. 성남리에서 시작하는 능선 종주 코스, 통칭 상원사 코스는 고도가 약 450m인 성남 탐방지원센터부터 약 1100m, 고도인 상원사까지 5.2km 만에 약 650m를 올라가니 무난한 편이다. 특히나 상원사로부터 2.6km 떨어진 중터까지 차량 통행이 가능하다. 다만 대형 차량은 올라갈 수 없어 자가용만 갈 수 있는데 주차장 자리가 협소해서 사람이 많은 때에는 이용하기가 어렵다. 길도 좁아서 마주오는 차량을 만나면 곤란해지기도 하니 차가 다닐 수 있는 평탄한 길을 쉬엄쉬엄 걸어서 가야 좋다. 신림역에서 출발한다면 택시로 상원골 주차장까지 갈 수도 있다. 요금은 15,000원이며 상원골 주차장의 고도는 600m 가까이 되고 거리도 2km가량 줄일 수 있으므로 구룡사까지 종주를 하더라도 20km가 채 되지 않아 시간도 많이 줄일 수 있다. 8시간이면 종주가 가능하므로 서울에서 치악산 당일 종주를 원한다면 아침 7시 5분 청량리역에서 출발하는 동해선 누리호를 타고 신림역에 9시에 내리면 당일 종주가 충분히 가능하다. 성남 탐방지원센터에서 상원사를 거쳐 남대봉과 향로봉을 지나 원통제에서 치악산 정상을 찍고 구룡사로 하산하는 코스를 치악산 종주 코스라고 하는데 거리는 22km가량이다. 성남 탐방지원센터에서 2.3km가량 임도길을 올라가면 상원사 출발점이 나오는데 이곳이 상원골 주차장이고 차량으로 올라올 수도 있다. 여기서부터 산길에 접어드는데 1시간 정도 걸으면 꿩의 보은으로 유명한 상원사가 등장한다. 시설 좋은 상원사 경내 구경을 하고 음용수를 채운 후 잠시만 걸으면 남대봉에 도착하는데 여기서부터 치악산 주능선이 이어지므로 왼쪽으로는 원주 시내가 오른쪽 멀리는 비로봉이 보인다. 남대봉에서 1시간 정도 잦은 오르내리막을 걸으면 너른 헬기장이 나오고 헬기장을 지나 10여 분만 걸으면 향로봉과 전망대가 나오는데 향로봉에서의 전망이 아주 좋다.
이어 고든치 원통제가 나오고 황골 탐방지원센터에서 올라오는 길과 황골 삼거리에서 만나고 나면 쥐너미재까지 한참 내려간다. 여기까지는 험하지 않지만 작은 오르내리막이 끊임없이 등장하므로 인내를 필요로 한다. 비로봉에서 구룡사까지의 하산길은 사다리 병창길을 선택하던지 계곡길을 선택하던지 취향에 따라 다르지만 먼 길을 걸었으므로 계곡길 하산을 추천드린다. 비가 내린 다음 날이 아니라면 하산 후 구태여 세렴폭포 구경은 하지 않아도 무방할 정도로 실망스럽다. 교통. 원주시 루트. 원주역에서 버스를 타고 원주종합버스터미널 정류장에서 환승해야 한다. 원주종합버스터미널에서 장양리 차고지행 버스에 탑승해서 태장 삼거리 정류장에서 원주버스 41을 환승해서 구룡사 종점에서 내리면 된다. 일요일 및 공휴일 한정으로 원주종합버스터미널에서 원주버스 41-2에 바로 탑승해서 구룡사 종점에서 내릴 수 있다. 원주버스 8, 원주버스 13, 원주터미널 경유과 원주버스 81은 석문사 입구 정류장에서 내리고 원주버스 82는 황골 삼거리 정류장에 내려 황골로를 통해 간다. 원주버스 21이나 지선 노선 22, 23, 24을 타고 금대계곡 정류장에서 내려 금대계곡으로 간다. 원주 버스 23을 타고 성남종점 정류장에서 내려 상원사 근처로 간다. 만종역에서 원주 버스 51이나 원주 버스 100을 타고 원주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환승해야 한다. 서원주역에서도 바로 가는 버스가 없으니 중간에 환승해야 한다. 횡성군 루트. 횡성시외버스 터미널과 횡성역에서는 21번을 탄다. 버스 시간은 KTX에 연계되어 있다. 횡성시외버스 터미널에서 30번 횡성역 미경유를 탑승하고 안흥시외버스 터미널에서 강림면 희망버스를 타고 강림면 태종로 부곡육길을 통해 간다. 가장 외진 루트이므로 등반 시 주의. 그 밖의 루트는 비법정 탐방로이다.
여담. 원주에 사는 사람들이 다른 지역에 가서 원주에 산다고 하면 한 번쯤 듣는 소리가 그 치악산 있는 동네. 일만큼 원주와 치악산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다. 비슷한 관계로 광주와 무등산을 들 수 있는데 서로 처지도 상당히 비슷하다. 한마디로 동네에 있는 조금 큰 뒷산. 웬만큼 흐린 날이 아니라면 도심 어디에서라도 산을 볼 수 있고 눈 좋은 사람들은 비로봉에 있는 돌탑을 어렴풋하게 볼 수 있을 정도로 그리 멀지 않다. 다만 치악산은 무등산과는 달리 도심과 거리가 있기 때문에 원주 사람들이 아주 뒷산으로 보지는 않는다. 맑은 날 아침에 치악산 너머로 해가 떠오르는 모습은 정말 아름답다. 원주 쪽 치악산 복숭아는 지리적 표시제 대한민국 63호로 등록되었다. 비로봉에 돌탑 3기가 있는데 1962년에 당시 봉산동에 살았던 윤창중이란 사람이 모종의 이유로 쌓기 시작했다고 한다. 1966년에 다 쌓았지만 이듬해에 탑이 붕괴, 현재의 탑은 1970년에 다시 쌓아 1974년에 완공한 물건이다. 현재는 안전상의 이유로 철제 그물망을 둘러놓은 상태다. 뱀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위험하고 무늬가 무서운 종인 까치살무사가 많이 서식한다. 산행 중 어디에서 맞닥뜨릴지 모르니 항상 조심하는 것이 좋다. 화장실 야영장에도 숨어 있을 확률도 높다는 것이다. KBL 원주 DB 프로미의 전신인 나래, 삼보, TG3보, 동부의 홈구장으로 사용했던 원주 치악체육관과 치악초등학교, 치악중학교, 치악고등학교의 이름은 이 산의 정기를 이어받는다는 뜻에서 따왔다. 현재 부산 KCC 이지스 감독인 전창진의 별명이 치악산 호랑이이다. 영화 치악산의 개봉으로 치악산 괴담이 주목을 받은 바 있다. 치악산에서 과학적으로 설명이 불가능한 토막살인이 일어났다는 괴담인데 원주경찰서에 따르면 실제로 일어난 사건은 아니다. 원주시 등은 이에 대해 지역에 대한 이미지를 실추한다는 이유로 개봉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였으나 법원에서 기각되었다.